이거 여자들 힘이 너무 무거워.
이래야 되겠다.
그냥 이렇게 해보자. 응. 이렇게 양념이 확 튀어가지고. 이렇게 당겨.
이십오 분 안 되는 거지, 이거?
몰라요.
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.
그래 막 집어넣으세요.
어, 조금 더 넣어야 되겠다.
해안디다가 그냥.
한 군데 다 넣을까요?
네?
예?
남자 이거 모자.
일회용 내일 한, 아니, 이틀 한 개 하지 않아요?
예, 근데 그런데 이거 편하잖아요.
전용으로 그냥. 근데 이거 좋아요. 나중에 나중에.
사진을 찍어 왔어요.
다음에는 물에 계란. 아, 만두가 안 익어요?
이해가 안 가요?
그러니까 왜 그런지 모르겠어. 만두가 젖어갖고. 만두가 아니, 꼭 면에다 해야 되겠다.
벌써 있어? 이거 뭐라고?
그거 포장, 예.
어, 너무 얇아요.
라면이 좀 하나 더 올라가야 돼요? 이렇게 나가.
제가 갈게요.
예.
잘 많이 찍어주세요.
이따 뒤집어야 돼. 해야 돼, 이따. 응. 응.
고기 두 개.
그 두 개 튀김, 우동, 쫄면.
어, 자, 뭐.
우동. 물 먹는 거 아니잖아. 오뎅도 나가야 될 거죠?
아니, 그 쫄면하고 나갈 거야.
어.
김만두 추가.
예.
그 무인만두 두 개야.
밥이 두 개라고요?
두 개 하려고.
예, 예.
김밥 두 개, 순대 떡볶이 두 개 보자.
떡볶이 하나죠?
돈가스 안 넣었네.
넣었어요.
넣었어.
엄마 돈가스 두 개요? 하나 넣었어요.
어, 어.
아니 이거 아니 이것 좀 여쭤보고
아, 여기하고 여기하고 나나?
완전 두 개짜리. 거기도 소스랑 안 나갔죠? 소스랑 다 안 나갔죠?
어, 하나, 하나도 안 나와. 조용히 안 나와. 다 됐어.